배우 장기용이 휴식기를 맞아 우중 등산에 도전했다. 이 도전은 그가 자신의 삶에서 새로운 차원의 모험을 찾기 위해 선택한 특별한 여정이었다. 십구일 오후 장기용은 자신의 개인 계정에 쉼투 좋았고 나는 글과 함께 비오는 날씨 속에서 등산하는 사진을 게재했다. 사진 속의 그는 비가 쏟아지는 악천후에도 불구하고 의연하게 산을 오르는 모습이었다. 그의 얼굴에는 여유와 결연함이 묻어났고 흐리고 궂은 날씨 속에서도 빛나는 이목구비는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냈다. 장기용의 이 특별한 도전에 팬들은 열광적인 반응을 보였다. 또 반하게 생겼다라는 감탄사부터 낭만 가득하다, 대단하다 등의 찬사가 이어졌다. 그의 이러한 도전 정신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그의 건강하고 긍정적인 이미지가 다시 한번 각인되었다. 한편 장기용은 최근 제이티비씨 토드라마 히어로는 아닙니다만에서 우울증에 걸려 타임슬립 능력을 상실한 남자 복귀주를 연기하며 안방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복귀주의 내면의 고통과 상실을 섬세하게 표현해내며 그의 연기력은 한층 더 깊어졌다는 평가를 받았다. 히어로는 아닙니다만은 지난 구일 종영했지만 장기용의 인상 깊은 연기는 아직도 많은 이들의 뇌리에 남아있다. 장기용의 이번 우중등산 도전은 단순한 휴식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는 악천후 속에서도 자신을 단련하고 자연과 하나 되는 경험을 통해 새로운 활력을 찾고 있었다. 이는 그의 팬들에게도 큰 영감을 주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긍정적으로 자신을 돌보는 방법을 보여주는 좋은 예가 되었다. 장기용의 끊임없는 도전 정신과 자기관리는 그의 배우로서의 삶뿐만 아니라 개인의 삶에서도 중요한 가치로 작용하고 있다. 그의 이러한 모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며 앞으로의 그의 행보를 더욱 기대하게 만든다. 앞으로도 장기용이 보여줄 다양한 모습들이 더욱 기다려지며 그가 어떤 새로운 도전을 통해 우리에게 또 다른 영감을 줄지 기대해본다.